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알았던 친구들은 다 외우고 있을 겁니다. Ax 제곱에 플러스 bx에 플러스 c, 요 놈이 두 개의 근을 가질 때 두 개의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로 표현되고요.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이 a분의 c로 표현된다고 배웠죠, 이미 다들. 맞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히 복습을 할 건데, 그 이유는 사실 뭐냐면 얘를 양변을 a로 나눕니다. 일단은. 그러면 x제곱에 플러스 a분의 bx가 되고요. 플러스 a분의 c가 되는데, 자, 너희들 보면 알겠지만 얘가 이 방정식이 두 개의 근이 뭐라고? 알파랑 베타지. 그럼 얘가 반드시 뭘로 인수분해 될 수밖에 없어요? x마 알파랑 x마 베타로 인수분해 될 수밖에 없거든? 그럴 거 아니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잖아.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 근으로 갖겠지. 그죠? 그러면 이 식하고 이 식은 같은 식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얘를 전개했을 때 x제곱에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알파 베타가 되는데 그냥 계수 비교한 거예요. 그냥 항등식에서의 계수 비교. 얘가 뭐일 수밖에 없다고? 얘일 수밖에 없다고. 그게 이 식이에요. 그죠? 그리고 얘랑 얘랑 같은데 지금 부호가 반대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지금 붙어 있는 거고요. 그죠? 이게 3차일 때는 얘기가 달라질 것 같니? 3차일 때도 똑같이 식을 적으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3차일 때 적어보면은 그래, 뭐 3승 제곱 여기 cx 플러스 d라고 적으면 식이 어떻게 적히냐 하면 얘는 0이라는 3차 방정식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치면 세근의 곱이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와요. 아까랑 똑같이. 그리고 두 개씩 곱한 놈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렇게 곱한 게 a분의 c 아까랑 똑같이 나오고요. 세근의 곱이 알파, 베타, 감마의 곱이 마이너스의 a분의 d가 나옵니다. 자, 요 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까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도 이 두 놈이 그대로 등장했었죠. 그죠? 규칙성은 뭐예요? 분모는 모조리 다 a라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앞에가 마플, 마플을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아요? 그리고 요 놈은 한 개씩 곱한 놈, 두 개씩 곱한 놈, 세 개씩 곱한 놈이 반복됩니다. 이 규칙성이 어디까지, 몇 차까지 갈 것 같아요? 100차, 1000차, 만차 방정식까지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올 수가 있어요. x의 97차 플러스 좋아, 마이너스 27에 x, x의 96승 플러스 땡땡땡땡. 자, 요런 97차 방정식이 있어요. 요 놈의 근 97개겠죠. 그지? 물론 전부 다 실근일지는 모르는 거지만 실근 혹은 합쳐서 97개가 있겠죠? 그 97개의 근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난 뭐라고 답하면 됩니까?
27이라 답하면 돼요. 왜? 요 놈에 따라서, 마이너스 a분의 b에 따라서. 됩니까? 이 97개의 근도 두 개씩 막 곱한 거는 또 그 다음에 차수를 내가 보고 확인하면 되고요. 알겠어요? 요 규칙성이 반복된다는 것만 알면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주로 근데 문제는 3차 이상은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3차를 주로 우리가 보게 될 거니까 이걸 잘 외우고 문제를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